안녕하십니까. 8천만 한민족 동포연합회 차사또입니다. 저희 8천만 한민족 동포연합회는 국가보훈처와 함께 우리 위대한 영웅 독립운동가의 후손들을 이곳 만주지역에서 위대한 영웅들의 후손들을 찾고 있습니다. 독립운동가의 후손이시거나 독립운동가의 후손분들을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저희 8천만 한민족 동포회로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이쪽 만주에서 저쪽 만주로 속히 지금 당장 마상 냉큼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언을 사용하지 않고 오직 표준어만을 사용하는 8천만 한민족 동포회, 자, 기억하자 독립운동가 후손을 찾는다 시간입니다. 네, 오늘 우리의 위대한 영웅, 자랑스러운 우리의 위대한 영웅을 알려주실 분은 이곳 만주 지역에서 모르는 분이 한 분도 없을 정도로 아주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 아주 유명하신 분이고요. 네, 이분이 오늘 위대한 영웅을 알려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청난 재력가이시고요. 주변 분들 말씀으로는 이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 엄청나게 많아서 하여튼간에 허벌나게 엄청 만땅 돈이 많으신 분이라고 하십니다. 네, 어쨌거나 저쨌거나 허벌나게 돈이 많으신 돈마나님 나와 주십시오. 돈마나님 나와 주세요.
뭔가 좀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없어요?
맞아요. 저 옛날에 참 돈 많았슈. 돈 허벌나게 돈이 많아서 주체를 못했슈. 근데 그 돈 그냥 너무 많아서 그냥 허벌나게 그냥 막 쓰고 다녔는데 지금 이 모양 이 꼬라지 됐슈. 내가 돈이 얼마나 많았냐면 하다못해 내 이름이 돈 많아 아니겠슈? 내 이름이 돈 많아. 얼마나 돈이 많았냐면 이곳 만주 지역의 땅을 내가 모조리 내가 사고도 남을 그런 돈이 있었슈. 엄청나게 허벌나게 내가 돈이 매일매일 물 쓰듯이 그냥 허벌나게 쓰고 매일매일 기쁘다 고주 오셨어요 했더니 지금 이 모양 이 꼬라지 됐슈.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
아이고, 후회해도 소용없슈. 후회해도 소용없슈. 여러분들도 어른들 말씀 잘 들어요. 어른들 말씀 안 듣고 나처럼 이 모양 이 꼬라지로 살면 당신들도 나중에 이 모양 이 꼬라지 돼요. 2021년 어른들 말씀 잘 들어요. 하여튼간에 어쨌든간에 기억하자 독립운동가 오늘의 영웅들을 말씀드리겠슈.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네, 41번째 영웅입니다. 강복선, 1879년에 태어나셨고요. 돌아가신 날짜는 미상입니다. 의병활동을 하셨고요. 2015년도 애족장을 포상받으셨습니다. 경기도 광주가 본적이십니다. 42번째 영웅 강봉돌, 1896년에 태어나셨고요. 1945년에 돌아가셨습니다. 3.1운동을 하셨고요. 1990년도 애족장을 포상받으셨습니다. 경기도 안성이 본적이십니다. 43번째 영웅 강봉환, 1883년에 태어나셨고요. 1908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 의병활동을 하셨고요. 2005년 애국장을 포상받으셨습니다. 본적지는 미상이십니다. 44번째 영웅 강사문, 1876년에 태어나셨고요. 1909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의병활동을 하셨고요. 1998년 애국장을 포상받으셨습니다. 전라남도 장성이 본적이십니다. 45번째 영웅 강상덕, 1910년에 태어나셨고요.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 많은 고통을 받은 순국열사들을 기억하며 8살 은영이가 이 노래를 바칩니다.
돌아가신 날짜는 미상입니다. 학생운동을 하셨고요. 2019년도 대통령 표창장을 포상받으셨습니다. 경상남도 함안이 본적이십니다. 46번째 영웅 강상봉, 1890년도에 태어나셨고요. 돌아가신 날짜는 미상입니다. 의병활동을 하셨고요. 1995년 애국장을 포상받으셨습니다. 경기도 기타 지역이 본적이십니다. 47번째 영웅 강상원, 1872년에 태어나셨고요. 돌아가신 날짜는 미상입니다. 의열투쟁운동을 하셨고요. 2015년도 애족장을 포상받으셨습니다. 충청남도 금산이 본적이십니다. 48번째 영웅 강상필, 1899년에 태어나셨고요. 돌아가신 날짜는 미상입니다. 3.1운동을 하셨고요. 2020년도 대통령 표창장을 포상받으셨습니다. 함경남도 안변이 본적이십니다. 49번째 영웅 강상해, 1898년에 태어나셨고요. 돌아가신 날짜는 미상입니다. 만주 지역에서 독립운동을 하셨고요. 2011년도 애족장을 포상받으셨습니다. 본적지는 미상이십니다. 마지막 50번째 영웅 강서희, 1880년도에 태어나셨고요. 1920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 이곳 만주 지역에서 독립운동을 하셨고요. 1991년 애국장을 포상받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기억하자 독립운동가, 우리의 위대한 영웅 독립운동가는 이분들이었습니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이 데이 에이 데이. 대한이
저희 8천만 한민족 동포연합회는 자랑스러운 우리 영웅 독립운동가들이 목숨을 바쳐서 독립운동을 하신 이곳 만주 지역에서 그분들의 후손을 반드시 꼭 찾아서 위대한 영웅들의 넋을 위로하고자 합니다.
어쨌든 간에 나한테 가장 큰 비극은 지난 역사에 아무런 교훈도 얻지 못하는 데 이슈.